안녕하세요, 펑키예거입니다. 유월 십삼일 패치를 통해 꽤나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변경됐고 또 그에 대한 제 생각은 어떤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한 이번 패치의 모든 내용을 담았지만 중요하지 않은 내용은 제외한 점 유념 부탁드리죠. stratagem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로켓 센트리는 stratagem들 중 가장 많은 변동이 있었습니다. 이 stratagem의 문제점은 의도와 달리 중장갑 유닛이 아닌 엉뚱한 적을 먼저 타겟팅하고 위력적인 측면에서 체급이 낮다는 것이었죠. 이번 패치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상향받았습니다. 폭발들의 장갑 관통력이 감소했다는 것은 언뜻 보면 너프 같지만 이는 발사체 데미지를 증가시키면서 의도보다 중장갑 적들을 효과적으로 잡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으로 너프가 아닌 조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버프가 많은 것에 비해 아직 갈 길이 멀게 느껴졌습니다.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대형 표적을 우선으로 하지 않는 경우가 존재했고 autocannon 센트리에 비해 중장갑 대응 위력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느꼈습니다. 오히려 데미지, 폭발 반경, 탄약 효율 증가로 인해 의도된 건지 모르겠지만 스카우트 스트라이더, 거대 데버스테이터 등 중장갑으로 무장하고 있는 오토마톤 일반 개체들에게 효과적이라고 느꼈으며 때문에 스카우트 스트라이더 테이블에서 특히 빛을 발했습니다. 그러나 로켓에 너무 쉽게 부서져 어그로를 플레이어가 먼저 먹는 게 중요하다고 느꼈네요. 기관총 센트리는 개틀링 센트리에 비해 연사력도 월등히 낮고 차별점도 딱히 없었던 비운의 stratagem이었죠. 때문에 에로우헤드는 꽤나 직관적인 방식으로 이를 상향했습니다. 비교적 떨어지는 성능만큼 쿨 타임을 줄였죠. 때문에 쿨을 자주 돌리면서 어그로 분산용으로 쓰기 딱 적합해졌습니다. 하지만 원래도 그랬듯 화력 고점이 높진 않아 메인 잡몹 처리 수단으로 쓰기보단 보조 수단으로 쓰는 것이 괜찮았습니다. 모든 센트리들의 내구성이 팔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차저나 타이탄, 로켓 등에 쉽게 부서졌기에 딱히 체감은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상향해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개인적으로 이 버프에 테슬라가 없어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중기관총 거치포는 소형부터 일반 장갑 몹까지 매우 잘 잡고 오브젝트 파괴로 좋았기에 나름 성능 픽으로 활용됐죠. 하지만 너무나도 느린 회전 속도가 발목을 잡을 때가 많았는데 마침 이를 상향받으면서 훨씬 더 편리해졌습니다. 또한 후술할 차저 베히모스로 인해 무반동포와 퀘이사가 떡락하면서 오브젝트 파괴 수단이 줄었기에 간접적으로도 가치가 상승했습니다. 지뢰는 아군호사가 심한 것에 비해 위력도 영 시원찮아서 대부분이 기피하던 stratagem이었죠. 그래서 이번에 꽤 유의미한 수치의 버프를 받았습니다. 특히 대인지뢰의 경우 이제 경장갑 적들은 대부분 확실하게 잡을 정도가 됐습니다. 특히 지뢰는 하나가 터지면 나머지도 연달아 터지는 경향이 있어 잘 사용한다면 위력은 늘리고 오산은 줄일 수 있죠. 그러나 소위지뢰는 여전히 애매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지뢰 특유의 설치 시간과 최초 기포까지의 지연 현상 때문에 순발력이 떨어져 둘 다 여전히 적 증원에서 바로 효과를 보기엔 쉽지 않았습니다. 체급은 올라왔지만 유연성이 떨어지는 만큼 위력이 더 올라와야 다른 폭격류 stratagem들에 비해 메리트가 생길 것 같네요. 궤도 개틀링은 위력이 처참해 사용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나마 쿨이 짧다는 게 위안이었지만 이마저도 가스 타격의 value에 밀렸죠. 그러나 이번 패치로 연사율, 탄수, 관통력까지 버프받으면서 꽤 괜찮아졌습니다.
증원이 몰려서 터지는 버그들 상대로 특히 효과적이었고 오토마톤들 상대로도 관통력 버프 덕분에 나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쿨 타임도 조금 더 짧아져 꽤 좋은 반열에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대형 유닛들 상대로 중장갑 관통 능력은 어디까지나 부수적인 능력치로 생각하는 것이 좋으며 굴이나 봇제조 공장 파괴는 불가능했습니다. 궤도 정밀 타격은 타이탄을 한방에 보낼 수 있는 고점을 가지고 있지만 호출 시간이 길어 적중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버프로 쿨 타임과 호출 시간이 줄어들어 궤도 비산만 없다면 오백 킬로그램 대신 고민해볼 수 있는 stratagem이 됐습니다. 두 번의 사용 횟수와 비교적 넓은 폭발 범위를 원한다면 오백 킬로그램, 이글 재무장으로 인한 딜 로스와 폭발 변수를 싫어한다면 궤도 정밀 타격을 선택할 수 있겠네요. 궤도 공중 폭발 타격은 좁은 범위의 확실한 위력을 보장해 기존에도 테르미니드에서 증원을 틀어막는데 꽤 괜찮았습니다. 쿨도 이 분으로 넉넉하여 다음 증원이 터졌을 때 쿨 타임 때문에 적을 통제하지 못하는 불상사도 없었죠. 그런데 여기에 이십 초나 쿨 타임이 단축되는 버프를 받습니다. 이제는 증원과 증원 사이, patrol이나 임무지역 정리 등에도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글 백십 밀리미터 로켓포드는 중장갑 유닛 대처 stratagem이지만 처참한 명중률로 기용되기 어려웠죠. 때문에 개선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중장갑 유닛들 근처에 대충 던져놓기만 하면 알아서 잘 맞춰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발사체 데미지 하향과 폭발의 관통력 감소로 딜 고점은 이전보다 줄어든 편입니다. 물론 이제 중장갑 적들에게 오십 퍼센트 데미지가 아닌 백 퍼센트 데미지를 입히긴 하지만 이를 고려해도 최종 데미지 자체는 너프가 맞습니다. 때문에 차저 상대로는 그닥 효과적이라고 느끼지 못했고 이전과 다르게 탱크를 백십 밀리미터 하나만으로는 못 잡는 상황도 심심찮게 겪었습니다. 그나마 타이탄 상대로 등껍질을 쉽게 깔 수 있다는 것과 안정성만큼은 이글 오백 킬로그램과 궤도 정밀 타격에 비해 뛰어나다고 느꼈습니다. 이글 기총소사는 위력도 별로지만 그에 비해 사용 횟수가 많은 것도 아니라서 채용 가치가 적었죠. 그래서 횟수 증가와 함께 장갑 관통력 또한 버프를 받았습니다. 이 수치가 꽤 유의미한지라 포자 스피어를 한 번에 부술 수 있고 원래도 가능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굴 파괴와 봇 제조 공장 환풍구 공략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었습니다. 중장갑 적들에게도 피해를 입힐 수는 있는데 이는 꽤 미미한지라 헐크 눈이나 차저 엉덩이, 타이탄 등껍질에 약간의 이오타를 날릴 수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론 다재다능한 기존의 이글 공중타격과 비교해 횟수를 늘리고 평균적인 성능이 내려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만 그래도 애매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더군요. 부담없이 사용 가능한 다용도 stratagem으로 채택을 고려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총소사가 한번 긁었다가 다시 돌아오는 등 잠호 patrol 처리에 좀 더 최적화됐으면 하는 생각이었던지라 이번 변화는 조금 당황스러웠네요. 다음은 무기 관련 변경사항입니다. 이럽터는 연속적인 너프 이후로 util적인 측면을 제외하곤 딱히 쓸 이유가 적었습니다. 특히 파편이 삭제된 것이 치명적이었는데요. 파편이 모두 적중할 시 나올 수 있는 데미지가 최대 구천이었던 걸 고려하면 이 무기의 고점이 얼마나 하락했는지 알 수 있죠. 그래서 저번 파편딜 보상 패치가 미미했기에 다시 한번 데미지 버프를 받았습니다. 초기만큼의 위상은 아니지만 스카우트 스트라이더 한 발, 브루드 커맨더 머리 두 발, 스토커 두 발 등 꽤 좋은 정도로 올라왔습니다. 기존의 이럽터 유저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운 수치겠지만 util이 챙겨지는 주무기에서 이는 나름 높은 수준의 데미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테르미니드에선 스탈로트와 꽤 잘 어울렸고 오토마톤에선 util이 없는 삼 번 무기와 조합했을 때 어느 상황에서든 평균 이상의 성능을 보장했습니다. 크로스보우는 민주적 폭파 채권 출시 당시 모든 면에서 이럽터와 비교당했고 그나마 있던 차별점조차 실패한 rework 패치로 인해 특색을 잃었던 무기였죠. 다만 이번 패치로 util성이 좋아졌고 관통력을 상향받으면서 좀 더 높은 데미지와 적은 낙차를 원한다면 이럽터, 조금 빠른 연사력과 스텔스 플레이, 편한 핸들링을 원한다면 크로스보우를 선택할 수 있는 다양성이 생겼습니다. 다만 투사체 특유의 난이도는 여전히 있기에 사용자의 숙련도가 중요한 무기입니다. 퓨리파이어는 극지의 애국자 출시 당시 텐더라이저와 함께 가장 심각하다고 평가받던 무기였습니다. 차징 무기임에도 불구하고 낮은 위력과 폭발이 터지는 중심지로부터 딜이 감소하는 문제 때문에 스코처, 퍼니셔 플라즈마보다도 광역 데미지가 처참했죠. 개발사가 이를 인지하긴 했는지 발사체 장갑 관통력 증가, 폭발 데미지가 중심지로부터 줄어드는 정도가 감소하는 버프를 받았습니다. 덕분에 이전보다 몰려있는 잡몹들을 상대할 때 나쁘지 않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전히 조정이 더 필요한 무기라고 느꼈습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차징 무기가 활약 가능한 무대는 중장거리 교전 위주의 오토마톤인데 스카우트 스트라이더 두 발, 데버스테이터 약 다섯 발에 마무리되는 패치 이전과 거의 동일한 데미지 수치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무기 자체가 일반 장갑 관통이었던지라 관통 능력이 아닌 데미지 자체가 올라가는 것이 시급했는데 이 부분은 핵심을 잘못 짚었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성능은 사거리는 괜찮지만 util도 데미지도 없는 이럽터, 크로스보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느껴지네요. 퍼멜러는 여태껏 나온 주무기들 중에서 가장 압도적인 경직 능력을 자랑하는 무기입니다. 하지만 차저와 헐크까지 쉽게 기절시키는 것은 저도 좀 과하다고 느꼈는데 마침 이번 패치로 이들에게 요구되는 경직 발수가 높아졌습니다. 이전에는 차저의 드리프트를 피하고 쉽게 경직을 시킬 수 있었다면 이제는 차저가 드리프트 후 뒤돌기 전 서둘러 때리지 않는 이상 기절을 먹이기 쉽지 않아졌달까요? 그래도 여전히 좋은 무기고 중장갑 유닛 상대로 기절 능력을 아예 잃지는 않아서 다행입니다. 스피어는 고점 자체는 모든 대전차 무기 중 가장 높지만 lock-on 문제 때문에 가려졌던 비운의 무기였죠. 드디어 버그 수정을 통해 lock-on이 잘되게 변경됐습니다. 이제 누구나 스피어의 고점을 편하게 뽑을 수 있게 됐네요. 특히 후스랄 베히모스 차저의 높은 빈도수 출현으로 간접적으로도 가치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버그로 인해 복공장갑 포자 스피어 및 슈리커 둥지가 lock-on이 되지 않으며 아울러 고급 포장 방법론이 기능하지 않는 버그가 재발하면서 탄관리와 약점 사격에 신중해야 하는 무기가 됐습니다. 그렇기에 스피어의 달인인 제 채널에 구독을 누르셔야 하고 궤도 정밀 타격과 같은 중장갑 대응 stratagem을 보조로 쓰시는 걸 권장합니다. 여담으로 이제 슈리커가 lock-on이 되지 않고 아군 엑소슈트와 이글을 lock-on 가능합니다. 유탄 발사기는 탄 부족 현상 때문에 갈증을 심하게 겪던 무기였죠. 그래서 비록 탄 버프는 아닐지언정 탄 효율을 증가시켜줄 수 있는 데미지 증가 버프를 받았습니다. 이 오십의 데미지 증가는 꽤 유의미한 수치로 예시로 바일스피어의 엉덩이 체력은 칠백오십인데 예전엔 세 발이었다면 이젠 최소 두 발로 마무리 가능합니다. 물론 인게임 변수는 존재하겠지만 일반 장갑적들 상대로 비티케이가 유의미하게 줄었다는 사실에 주목하시면 되겠네요. 여기서 잠깐! 뒤에 있을 밸런스 내용은 실탄류 장비들에 대한 것입니다. 이들에 대해 얘기하기 전 한 가지 알고 넘어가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이 무기들 중 열의 아홉은 내구성 높은 신체 부위에 대한 발사체 데미지 상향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이 높은 신체 부위가 뭘 의미하냐면 영어로는 durable parts, 우리말로는 튼튼한 신체 부위를 뜻합니다. 여기서는 알기 쉽게 튼튼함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이 튼튼함은 장갑 등급과는 별개로 작용합니다. 앞서 언급했던 바일스피어의 엉덩이를 예시로 들겠습니다. 이 개체의 엉덩이 체력은 칠백오십이고 장갑 등급은 완전 제로로 경장갑 주무기들로도 타격을 입힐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십 데미지의 리버레이터로 사격했을 때 단 열세 발 만에 바일스피어가 죽어야 정상이 아닐까요? 그러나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실전에선 훨씬 더 많은 탄이 요구됩니다. 그 이유는 바일스피어의 엉덩이는 구십 퍼센트 튼튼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보통은 무기들의 십 퍼센트 정도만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유탄발사기나 이럽터 같은 폭발성 무기는 왜 잘 잡냐? 그 이유는 이런 튼튼한 신체 부위를 타격하는 데미지가 기본 데미지와는 별도로 적용이 되어 있기에 그렇습니다. 예시로 리버레이터의 기본 딜은 육십이지만 튼튼한 신체 부위를 타격하는 데미지는 십사입니다. 대체로 모든 무기들이 이런 양상을 띠는데 예외로 폭발성 무기들은 백 퍼센트 true deal이 꽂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제 실탄류 무기들도 이런 튼튼한 신체 부위에 좀 더 유효타를 낼 수 있도록 상향했다는 겁니다. 참고로 이 부위의 예시로는 바일스피어 말고도 차저의 엉덩이, 스토커의 머리 제외 신체 부분, 브루드 커맨더의 머리 등이 있습니다. 모든 경우에 해당하진 않지만 대체로 하얀색 hitmarker가 뜨는 부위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네요. 그럼 원래 주제로 다시 돌아와서 중기관총은 다양한 역할을 수행 가능함에 비해 긴 장전시간과 적은 탄약, 높은 사용 난이도로 많은 유저들이 꺼려했습니다. 하지만 데미지를 오십이나 상향받고 재장전 시간이 단축되면서 탄 효율이 증가했으며 알피엠이 대체로 하락하면서 반동을 잡는 게 그리 어렵지는 않아져 떡상했습니다. 덤으로 소소한 경직이 추가됐고 내구성 높은 신체 부위 데미지 상향으로 차저 엉덩이도 잘 깝니다. 그래서 오토캐논에서 굴 및 공장 파괴 유틸을 포기하는 대신 연사력을 통한 높은 고점을 원한다면 중기관총을 선택할 수 있게 됐네요. 테르미니드 오토마톤 가리지 않고 좋은 성능을 자랑하니 꼭 한번 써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기관총, 기관총 센트리, 개틀링 센트리, 애국자 엑소슈트의 개틀링 데미지와 내구성 높은 신체 부위에 대한 발사체 데미지가 상향됐습니다. 이제 좀 더 높은 체급을 자랑할 수 있겠네요. 기관총은 소형부터 일반 장갑적들까지 전천후 상대 가능한 무난한 무기였습니다. 그러나 일반 장갑적들 상대로 약간 모자란 데미지, 부족한 탄창수로 유탄 발사기와 비슷하게 탄갈증에 시달리던 무기였죠. 때문에 앞서 언급한 딜 버프와 함께 재장전 시간이 줄고 탄창수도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일반 장갑적들도 이전과 다르게 시원하게 갈린다는 느낌을 받았네요. 중기관총이 소형 상대로는 애매한 대신 일반 장갑, 오브젝트 타격, 중장갑 유닛 약점 부위 공략에 뛰어나다면 기관총은 고점은 낮은 대신 어떤 잡몹이 오든 평균 이상을 보여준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리버레이터, 스트러트, 가드독, 컨커시브, 딜리전스의 내구성 높은 신체 부위에 대한 발사체 데미지가 증가했습니다. 이 부분은 앞서 설명했으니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다만 주목할 만한 점으로 이 패치로 인해 스탈워트가 한 탄창을 다 쏟아부어도 공략이 어려웠던 차저의 엉덩이를 이제는 반탄창만에 터뜨린다는 것입니다. 어드주디케이터는 제가 개인적으로 버프 전부터 지금까지도 애용하고 있는 무기입니다. 소형몹부터 일반 장갑 몹까지 어떤 적이 오든 평균적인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높은 반동과 적은 장타수 때문에 호불호를 타는 무기였는데 이번 패치를 통해 탄 효율이 증가하면서 좀 더 대중적인 픽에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덤으로 현재 이 무기의 반동값이 올바르게 적용되지 않는 버그로 인해 반동이 전보다 현저히 감소한 느낌이네요. 현재 떡상한 스피어의 단짝 친구로 얼굴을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텐더라이저는 대구경 돌격소총이라는 이름값에 걸맞지 않게 경직과 데미지 모두 처참했던 무기였습니다. 하지만 데미지가 깡으로 삼십오나 올라버리면서 타 에프피에스 게임들로 예를 들자면 보통 반동은 적지만 위력이 낮은 엠포와 반동이 높지만 위력도 높은 에이케이, 이 둘만의 장점만을 가져온 총기가 됐습니다. 비록 탄 너프가 있긴 했지만 데미지 버프를 생각하면 납득 가능한 수준이고 개인적으로 이번 패치 가장 떡상한 주무기로 평가하고 있네요. 테르미니드, 오토마톤 가릴 거 없이 좋으나 약점 정밀사격으로 이득을 보기 쉬운 오토마톤에서 더 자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적 관련 밸런싱 조정 내용입니다. 타이탄, 헌터, 식물 등의 산성 효과로 느려지는 불편함이 상당수 개선됐습니다. 이로 인해 체감상 연속적으로 슬로우를 맞아 죽게 되는 불쾌감이 상당히 줄었네요. 다만 극지지형이나 얼음행성에서 등장하는 눈꽃은 산성 메커니즘이 아니기에 별개입니다. 테르미니드 기준 높은 난이도에서 바일 타이탄, 차저 등의 중장갑 유닛 수가 줄고 소형적 개체수가 증가했습니다. 특히 타이탄 얼굴 보기가 힘들고 체감상 scavenger와 헌터의 수가 더 많아진 느낌입니다. 오토마톤의 경우 헐크의 수를 줄였다는데 이는 확연히 느껴집니다. 개발자 코멘트에 의하면 대전차 무기의 사용을 줄이고 다른 무기들의 비중을 늘리기 위함이라는데 직접 플레이해본 결과 꽤나 합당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전에는 팀원의 두 명 정도는 대전차 무기를 요구했다면 이제는 그 비중이 줄고 스탈워트나 화염방사기 등 잡몹 처리가 쉬운 무기들의 value가 올라왔다고 느끼네요. 이번 패치 적 관련 밸런싱 핵심 사항으로 시민탈출 미션, 난이도 삼 단 차저 산물 미션에서나 볼 수 있었던 차저 베히모스가 이제 일반적인 상황에서도 등장합니다. 원래는 외형만 달랐는데 이제 더 높은 데미지를 견딥니다. 머리는 무반동포 두 발이나 요구를 하고 다리는 레일건 과충전 오래 했을 때 기준 세 발의 가피가 벗겨집니다. 장갑 등급이 좀 더 높아진 것으로 추정되는데 필드의 중장갑 유닛의 수가 줄어든 만큼 난이도를 유지하기 위해 패치했다고 하네요. 다만 설정값에 오류가 있는지 일반 차저보다도 등장 비율이 월등히 높으며 베히모스만큼은 중장갑 유닛이 줄어드는 패치의 목적성에 부합하지 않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끔찍하게도 패트롤당 두 마리가 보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화염방사기는 일반 차저와 같은 속도로 다리를 녹일 수 있으며 엉덩이는 체력이 동일하기에 오히려 오토캐논, 중기관총, 스탈워트 등으로 공략하는 게 중장갑 무기들보다 더 편해진 우스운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스피어 머리 기준 한 발의 처리가 가능합니다. 재밌는 사실로 가피가 벗겨지지 않아도 신규 채권의 투척용 나이프로 일반 차저, 베히모스 모두 한 다리에 네 개를 꽂아 죽일 수 있습니다. 투척용 나이프는 원래 일반 장갑 관통이라 버그 같습니다만 차저의 메커니즘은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논란이 많았던 패트롤 생성 방식이 저번 패치 이전으로 롤백됐습니다. 다만 완전히 돌려놓은 것은 아닌 게 플레이어가 적이 있는 중요 위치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도 레벨이 비어있는 것처럼 느끼지 않도록 약간의 조정을 했다 라는 내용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게임은 임무지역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패트롤 생성률이 늘어나는데 기존에는 근처에 별다른 임무지역이 없다면 패트롤들이 눈에 띄게 적었습니다. 하지만 이 조정으로 인해 내가 임무지역 근처에 있지 않더라도 어느정도 패트롤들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번 임무지역 간의 거리가 좁혀진 패치 플러스 앞서 얘기한 소형 개체수 증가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조정사항으로 인해 이전과 별다른 차이는 못 느꼈습니다. 솔플도 여전히 패트롤이 많게 느껴지고요. 하지만 쓸만한 무기와 stratagem이 많아졌기에 감당하기에 버겁지는 않았고 오토마톤만큼은 수가 줄어든 것이 조금 느껴졌습니다. 또한 패치 노트엔 기재되어 있진 않지만 슈리커와 건십이 패트롤로도 등장하게 됐습니다. 슈리커는 나름 상대할만 합니다만 건십의 경우 패트롤당 다섯 마리까지도 등장해 조금 버거웠습니다. 때문에 오토마톤에서의 레일건 가치가 날이 갈수록 하락하는 느낌이네요. 참고로 현재 행성 디버프 효과 중 일부가 제대로 기재되지 않는 버그가 있는데 아마 이는 언급한 공중 유닛들의 패트롤 생성으로 추측됩니다. 바일 스피어와 너싱 스피어 변경사항으로 이제 이들의 토사물에 초당 데미지 제한이 생기면서 의문사 당하는 일이 크게 줄었습니다. 또한 다리가 하나라도 절단되면 속도가 느려져 일반 장갑 무기로 각도상 머리를 때리기 어려울 때 엉덩이 말고도 타격을 고려해볼 만한 옵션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다만 산성 효과가 추가돼 이젠 한방딜 대신 틱댐이 들어오고 바일 스피어의 박격포 데미지 너프와 스피어 종류 적들의 발소리 추가는 여전히 필요해 보이네요. 바일 타이탄도 스피어와 마찬가지로 토사물의 초당 데미지 제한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토사물이 전보다 넓게 퍼지게 되면서 체감상 누적딜은 더 높아진 느낌입니다. 원래도 타이탄의 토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더 넓은 범위를 타격해 불쾌감이 있었는데 그보다도 넓어져 조금 불합리하다고 생각되네요. 종종 모가지 꺾어서 구토하는 것도 여전한데 시각적 개선이 시급해 보입니다. 또한 대전차 무기를 제외한 레일건과 아크 발사기의 중장갑 무기들로부터 타이탄이 데미지를 미미하게나마 좀 더 받도록 바뀌었는데 생으로 잡는 건 여전히 무리고 오백 킬로그램이나 궤도 정밀 타격 이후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아주 조금 괜찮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헐크스코처도 마찬가지로 화염방사기의 초당 데미지 제한과 딜 자체를 너프받으면서 이전처럼 의문사 당하는 일이 확연히 줄었습니다. 화방을 대놓고 맞아도 죽지 않을 정도로요. 탱크의 전면 장갑 수치가 후면의 방열판을 제외한 부위와 동일하도록 하향했다고 합니다. 근데 개발자들이 의도한 건 아닌 것 같지만 원래도 탱크의 후면은 방열판이든 아니든 똑같은 딜이 들어갑니다. 아무튼 이 말이 맞다면 autocannon, 레이저 캐논 등으로도 전면에 유효타가 들어가야 하는데 여전히 관통이 되지 않았습니다. 혹여나 스피어로 top attack 방식 말고 전면으로도 한 발에 터지나 실험해봤는데 그것도 아니었고요. 적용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의 방열판이 폭발 방향을 올바르게 인지합니다. 공중폭발 로켓 등으로 정면에서 탱크를 부수던 방법이 이제는 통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jump pack이 타격을 입으면 자폭하는 오토마톤 개체에 jump pack 폭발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줄면서 의문사 당할 일이 감소했습니다. 게임 플레이 변경사항입니다. 대공방어는 안 그래도 적들의 높은 장갑으로 인해 빌드를 제한시키던 오토마톤에서 더욱더 다양함을 줄이는 디버프였습니다. 그래서 대공방어는 결국 삭제됐습니다. 좋은 변경이지만 개인적으로 궤도 비산 범위 증가도 얼른 없애줬으면 하네요. 오토마톤의 과학자 구출 미션은 끝없이 몰려오는 dropship을 상대하면서 시민까지 구출해야 했기에 성공 확률이 극히 낮았고 비합리적인 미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임무는 당분간 비활성화됩니다. 제 유튜브에 솔프라는 영상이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슈퍼 샘플은 난이도 칠부터 생성돼 게임을 편하게 즐기고 싶은 유저들이 반강제로 난이도를 올리도록 만드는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난이도 육부터 생성이 되며 개수는 칠 단에서 하나 줄어든 두 개입니다. 야포는 함선의 공중지원과 달리 맵에 있는 무기임에도 불구하고 이온 폭풍, 교란기, 임무 타이머 종료 등의 영향을 똑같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패치로 이 제한 상황들의 영향을 받지 않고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합리적이네요. 이제 무장 선택 화면과 로딩창에서도 채팅이 가능합니다. 또한 초대 전용 로비가 생기면서 친구라 해도 원하지 않는 때에 세션에 참가하는 일을 막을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버그 때문인지 현재 텍스트는 보이지 않네요. 헬다이버즈 투의 기존 일 인칭은 시야가 너무 답답했습니다만 이번 패치로 가시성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특히 대물소총과 이럽터, 딜리전스 카운터 등의 저격류 무기들이 가장 체감이 좋았습니다. 또한 알려진 문제점들에서 여전히 영 점 버그가 있다고 나와있는 것에 반해 이들은 조준경이 바뀌면서 예전처럼 좌장탄 나는 일이 없어져 드디어 정직하게 총알이 맞는 걸 느꼈네요. 화염 토네이도는 헬다이버를 추적하는 불합리한 메커니즘을 갖고 있었죠. 토네이도가 유독 탈출선이 내려올 때마다 주변 지역을 불로 뒤덮었던 걸 떠올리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적이 토네이도가 있던 말던 시야에 영향을 받지 않던 것도 불쾌했고요. 이러한 점들이 모두 수정되면서 이제 토네이도는 유저 적대적이 아닌 중립적인 성격을 띠는 환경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진은 플레이어 근처에서 발동되는 경우가 많아 토네이도와 마찬가지로 유저 적대적인 환경 요소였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랜덤한 지역에서 발생한다고 하며 지진의 효과가 늘어나면서 적들 또한 기절하는 상황을 늘린다고 하네요. 초트베이, 헬마이어, 오샤오네 등의 사막이나 고원행성 등은 안개 때문에 앞이 도저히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가시성이 좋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조정을 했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체감은 눈곱만큼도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밤에 눈을 어지럽히던 인공조명은 확실히 편안해질 정도로 밝기가 줄었습니다. 맵에서 종종 발견할 수 있는 불발 지옥폭탄의 경우 이제 강한 폭발이나 중화기로 즉시 폭발시킬 수 있습니다. 이럽터, 크로스보우 등은 불가능하고 오토캐논급의 폭발력을 지닌 무기부터 가능하더군요. 말레벨론 크릭 같은 행성에서 볼 수 있는 플레이어의 이속을 줄이는 초목에 스텔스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제 이 안에 들어가 있으면 발각되기 어려워지고 은신도는 앉기, 선봉 정찰병 등의 방어구와 중첩됩니다. 헬다이버즈 투는 주요 명령을 확인해도 공식 디스코드에서 정보를 확인하지 않으면 어느 행성을 먼저 점령해야 하는지 헷갈려 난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행성 간 보급로가 표시되고 어느 행성을 먼저 점령해야 할지 육안으로 쉽게 구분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음은 여러 수정사항들입니다. 워낙에 많은 내용이 있었어서 핵심만 전달드리겠습니다. 혹수와 혹한환경이 퀘이사 캐논의 냉각시간에 영향을 주지 않았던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각각 이 점 오 초의 영향을 줍니다. 이제 미니맵을 열시 정확한 탐지 범위가 펄스 신호로 표시됩니다. exosuit의 총구 각도가 개선됐습니다. 애국자 exosuit의 로켓과 같은 발사체를 맞추기 더욱 편해졌습니다. 또한 이제 exosuit가 파괴될 때 탑승자가 즉사하지 않으며 화상만 입게 됩니다. 엎드리는 것만으로도 생존의 여지가 생긴 것이죠. 무한수류탄 버그가 수정됐습니다. 펠리컨이 더 이상 탈출 불가능할 정도의 데미지를 입지 않으며 종종 한 명만 탑승해도 출발하던 버그가 고쳐졌습니다. 탐시탑 근처에서 헬밤 소환 시 beacon이 자꾸만 튕겨져 나가는 현상이 개선됐습니다. 바일 타이탄과 팩토리 스트라이더 시체 근처에서 헬다이버가 더 이상 공중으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현재 알려진 버그입니다. 이것도 핵심만 전달드리죠. 패치 노트에 적혀있지 않은 사항으로 고급 포장 방법론이 기능하지 않으며 탄도방패 사용 시 엎드린 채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지원 무기 사용 시 유독 심합니다. 무반동포도 의도한 건진 모르겠지만 장전 모션이 이전보다 느려졌습니다. 아크무기 발사 시 자주 불발됩니다.
방어막 생성 릴레이 안에서 플라즈마 퍼니셔의 투사체가 밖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빨간 stratagem을 적에게 부착해도 추적하지 못합니다. 적에게 둘러싸이면 엎드린 채로 일어나지 못합니다. 간혹 바일타일탄이 머리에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차저가 엉덩이에 폭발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진행 중인 게임에 참가 시 무장 자체를 선택할 수 없거나 증원을 호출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이상 이번 패치 리뷰였습니다. 아직 갈 길은 멀지만 많은 부분들이 쾌적해졌고 방향성 자체는 올바르게 잡힌 느낌이라 앞으로의 헬다이버즈 투 행보가 더욱 기대되네요. 그리고 제가 패치 이전의 모든 주무기 및 스트라타젬 밸런스에 관해 얘기한 영상이 있는데 과거에 제가 언급한 사항들이 현재 패치에 적용이 된 경우가 많아 한 번쯤 재미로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부탁드리며 조만간 바이퍼 특공대 채권 리뷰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십 리버리.